백칠십일 번은 이 직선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 이등분할 때 상수 에이비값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일단 이 직선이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부터 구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X축 그리고 Y축, X절편은 Y가 영일 때 X가 이, 영을 지날 거고, 그 다음에 Y절편은 X가 영일 때 Y는 팔이 되겠죠. 영, 팔이 지날 거고, 이 직선은 영, 팔과 이, 영을 이렇게 지나게 되겠죠. 그리고 X축과 Y축 그리고 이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삼각형 팔이 되죠. 팔. 그리고 평행한 직선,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 이 팔의 넓이를 이등분했을 때, 그러면 요렇게 평행한 거니까 이렇게 지나가겠죠. 이렇게 지나갈 거고, 음, 이걸 이등분한 거니까 이 넓이가 사가 되는 지점을 찾으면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, 여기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니까 이 x좌표를 k라고 한다면 y좌표는 사 케이만큼 감소하겠죠. 그러니까 사 케이가 될 거고, 넓이는 이분의 일 k 곱하기 사 케이, 이 값이 이 케이 제곱이고 이 값이 넓이 사가 돼야겠죠. 절반. K제곱은 이가 될 거고 k 값은 루트 이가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 루트 이, 영을 지나고 기울기가 사인 직선의 방정식 y는 루트 이, 아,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엑스, 마이너스 사엑스 루트 이, 영이니까 마이너스 사 루트 이 플러스 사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. 이 직선의 방정식은. 그럼 이렇게 정리해주면 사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영이 되는 거니까 a 값이 사, b 값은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되죠. 제곱해주면 a제곱은 십육, b의 제곱은 삼십이, 답은 사십팔이 되겠죠.